외계인 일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굉장히 그 흥미로운 영화입니다.
최고의 영화가 아닌가.
씨지나 이런 액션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게 봤고,
스크린에서 관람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
전작인 전우치, 이 영화를 아주 아주 <laughs> 좋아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나왔던 모티브들이 이번에도 등장한다는 게 저는 되게 좋았고요. 전작보다는 확실히 우주적인 스케일로 확대가 됐고 세계관도 이제 우주로까지 이렇게 넓, 넓어졌다, 이런 데서 이제 상당히 흥미롭게 봤습니다.
어, 돈 많이 들었겠는데. <laughs> 외계인도 나오고 도술사도 나오고 특수효과가 너무 많이 나와서 외계인 만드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구나.
개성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그 도술의 분위기 그거를 잘 살렸다라는 느낌도 들어서 사랑스러웠습니다.
최동훈 감독님의 그 특유의 액션이나 캐릭터 살려내는 능력이 굉장히 잘 발휘된 영화인 것 같고요. 과거와 미래가 결합이 되면서
시간을 좀 갖고 노는 느낌이 좀 들었고 능수능란하다고 할까요?
씨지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고, 그러니까 손동작 하나하나 신경 쓴 것 같은 이런 액션들이 영상미나 액션을 보는 데 있어서 재미를 더 줬던 것 같아요.
외계인들이 인간을 일종의 범죄를 저지른 외계인을 가두는 감옥으로 사용한다.
외계인은 그들의 죄수를 인간의 몸에 가두어 왔다.
그런 발상 자체가 일단 되게 재밌고요.
굉장히 신선하게 봤던 게 그 도사나 도술을 부리는 사람들이 불교 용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반야바라밀 막 이런 말 하면서 막 당연히 불경이나 불교 문헌에 나오는 이야기, 우리 스님들이 하던 이야기인데 그거를 받아들여 가지고 도술의 일부로 활용했다는 게 신선했습니다.
청혼흑설 도술하는 두 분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서 몸이 못 움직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배우 두 분의 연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<laughs> 장면이잖아. 알았나?
가드의 썬더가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되게 귀여우면서도 어쩔 때 또 멋있기도 하고 이런 면에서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.
출발!
무륵이 어찌 보면 허당끼가 있는데
이게 도대체 뭐길래?
딱 순간을 기점으로 각성을 해가지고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 액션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.
누가 벌칙이래?
우주선이 이제 지구로 날아와서 도시를 서울을 파괴하잖아요. 근데 그런 장면들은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에서는 쉽게 볼 수 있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가 이런 식으로 외계인이 오면 파괴될 수 있겠구나라는 흥미로웠습니다.
제가 지금까지 봤던 외계인 관련된 에스에프 영화와도 확실히 다른 아주 독특한 설정을 한
고려시대 이후로 지금까지 나온 모든 도술 액션 블록버스터 중에 최고의 영화가 아닌가.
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봐도 세계관의 연결과 스케일이 있었나 할 정도의 스펙터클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보통 최동훈 감독님 하면 믿고 본다고 하잖아요. 그 믿음을 배반하지 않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캐릭터들이 다 살아 숨쉬고 있고 어느 것 하나 허투루 만드는 구석이 없는 그런 영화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스크린에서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
감독님의 특성이 굉장히 잘 살아난 영화. 후반 삼십 분을 향한 빌드업이 강한 영화. 달려가는 느낌이 있거든요. 마치 한 점으로 쫙 모인 느낌이 있어서 클라이막스를 기다리세요.
외계인 일부
외계인 일부 추천합니다.
외계인 일부
추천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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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극 추천합니다.
감독님 이 부 내주셔야 돼요.